Hello, I'm your Richard. Recent presidential election, local comedian compile recommendation Democratic, Republican candidate. Presidency, switch, committed to, voter, military, strengthen, national border, tightly. Control, identification, question, supposed, statement, underscore, expand. National health care, minimum wage, justify, position, as if. Matter, once, make up one's mind, vote for, equitable, veracity. In a recent presidential election, one of our local comedians compiled a list of all the recommendations being made by both the Democratic and Republican candidates for the presidency. 최근에 어떤 한 최근에 대통령과 관련된 선거, 즉 대통령 선거에서, 자, 이거 뭐 최근에 했지만 이거 좀 그 쓰여진 지 좀 된 옛날 대통령 선거입니다. 하나인데요. 무엇 중에 하나냐면 우리 지역의 코미디언들 중에 한 명이 one 한 명이 Compiled 파일로 함께 엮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합쳐서 뭔가를 만들었다. compile 했어요. 과거. 뭐를 하나의 목록을 어, 짜맞췄다는 거죠. 목록을. 근데 어떤 목록이냐면 모든 recommendations, 제안사항들, 추천들, 모든 제안사항들을 엮어서 하나의 목록으로 그렇게 compile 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기 얘기한 all the recommendations가 어떠한 모든 제안사항들이냐면, 자, 수식어인데 우리 be made 수동태에 이렇게 ing. 그래서 만들어지고 있는 중인 그러한 제안 사항들인데 누구에 의해? Both A and B. 민주 그리고 공화 그 당이죠. 정치니까 민주 공화 당의 후보들, 그 대통령직을 위한 대통령직에 출마한 그 민주당 후보들과 민주당 후보와 공화당 후보 이 두 명 모두에 의해 만들어진 만들어지고 있던 그러한 뭐 공약이죠. 그거 목록을 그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He then switched them and asked committed Democratic and Republican supporters about them. 그 앞선 그 코미디언은 자, 그렇게 목록을 작성한 후에 스위치했어요. 맞바꿨어요. 그 recommendation 공약들을 맞바꿨습니다. 그리고는 첫째 맞바꿨고 둘째 물었습니다. 누구에게 물었냐면 서포터들에게 물었는데 이 민주당 지지자들과 그리고 공화당 지지자들인데 여기 committed는 commit가 뭔가를 약속하고 헌신한다 이런 뜻에서 과거분사로서 굉장히 헌신적인, 열성적인 이런 뜻이죠. 열성적인 민주당 지지자들과 역시 열성적인 공화당 지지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 제안사항들, 즉 공약들에 대해서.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맞바꿨으니까 상대방의 공약들에 관련돼서 물어본 겁니다. 근데 그걸 얘기를 안 했겠죠.
Democratic voters were told their candidate thought the American military needed to be strengthened, the national borders more tightly controlled, and voter identification efforts strengthened. 민주당 투표자들, 민주당에 투표하는 투표자들이죠. 그러니까 Democratic supporters입니다. 이러한 지지자들, 투표자들은 자, 어떤 말을 were told 들었느냐면 해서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목적어인 that절입니다. That절을 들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하나고요. 여기가 두 개고 그 다음에 여기 and 주고 세 개. 자, 그래서 1번의 내용, 1번의 주어 동사, 2번의 주어 동사, 3번의 주어 동사 이 세 가지 내용을 들었는데요. 첫째가 그들의 후보, 민주당이니까 이제 민주당 후보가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안을 했어요. 공약을 했어요. 이 thought의 목적어로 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끝까지. 자, 이 작은 역시 that절입니다. That 생략됐고 라는 것, 라는 것, 라는 것 이 세 가지를 그들의 후보자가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 라는 말을 들었다. 이렇게 됩니다. That절 속에 또 그 V-의 목적어 that절 5-. 그러니까 이제 2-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작은 that절에 생각하는 내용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그 미국 그 군대가요. Needed 필요로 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to부정사인데 수동이네요. Strengthen 강화하다, ed 붙여서 be strengthened 강화되다. 강화되는 것을 필요로 했다. Need의 목적어로 이렇게 표시하고요. 첫째, 미군이 좀 강화되어야 된다. 강화될 필요가 있다. 두 번째, the national borders. 국가의 그 경계선이니까 국경이죠. 그래서 다양한 그 여러 지역에 이렇게 쭉 있는 국경 이러한 선들이 그 다음에 more tightly controlled 나왔는데요. 여기서 보면 이제 핵심이 controlled 과거 분사고요. 요게 more tightly 요게 붙은 건데요. 즉 과거 분사만 나올 수는 없고 여기 지금 보면 need to be, needed to be 여기 공통입니다. Need to be strengthened. 그 다음에 여기 생략된 게 need to be more tightly controlled. 그래야 need to인데 be controlled, be more tightly, 보다 더 tightly 강하게, 보다 더 엄격하게 그렇게 통제될 필요가 있다라는 게 두 번째고, 그리고 세 번째, 투표자 신원 확인. 투표할 때 그 투표하는 사람에 관련된 신원 확인 노력들이 다음에 역시 또 생략된 게 노력들이니까 needed to be strengthened. strengthened 역시 강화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ed 붙어서 강화될 필요가 있다. 세 가지의 필요성. 첫째, 미군이 strengthen 강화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국경선들이 더 타이트하게 통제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투표자 확인하는 게 노력들이 보다 더 강하게 강화될 필요가 있다 라는 것을 민주당 대통령 후보자가 생각했다 라는 것을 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 좀 제대로 된, 이게 지금 열성 지지자들이라고 했는데 제대로 됐다면요. 군대 강화시키고 국경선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뭐 부정선거 얘기하면서 이런 것들이 주로 이 공화당 쪽이죠. 공화당 쪽이죠. 보수 쪽이죠. 근데 이 말을 듣고 있으면 아닌데, 당연히 아니다 이래야 되는데 이 글은요 일단 이렇게 이제 들었대요. 그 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민주당 그 관련된 얘기에 대한 후속을 일단 잠깐 보류하고 공화당 쪽도 갑니다. 아, 저, 그죠, 그죠. 저 민주당 이라고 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공화당 쪽에 있는데요. 그 요즘에는 치면 이제 트럼프인데요. 이게 <laughs> 다음 볼게요. As for those committed to the Republican candidate. 자, 뭐뭐에 관해서 뭐 those인데 그 뒤에 committee 돼가지고요. 여기 those Who are 여기 생략됐다고 보시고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어서 이러이러한 사람들인데 여기 are committed to 하면요, 뭐뭐에 열성적이다, 헌신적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헌신적인, 열성적인 그러한 사람들에 관련돼서는, 관해서는 무엇에 열성적이냐면 공화당 후보에 열성적인, 그죠? 공화당 후보의 열성 지지자들에 관해서 이 코미디언은 질문을 던졌어요. 그 공화당 지지자들에게 무엇에 대해서? 그들의 후원 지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무엇에 후원 지지냐면요. 그들의 후보, 즉 공화당 후보의 그러한 말들, statements. 근데 supposed 가로쳐놨는데요. 이거 좀 바꿨으니까 이게 진짜가 아니죠. Not real. 그냥 가상, 생각된, 가상의, 실제로는 스위치된, 그죠? 스위치된 그러한 말들. 요거에 관련된 그들의 지지에 관련돼서 이러이러한데 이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대방 건데. 그래서 요거 their candidates supposed statements에 관련된 ing 후치 수식 갑니다. 어떠한 진술 말들이냐면요. Underscore 하면요, underline하고 같아요. 밑줄 치다. 그래서 뭔가 중요한 거 밑에 밑줄 치다라는 건데, 그래서 underscore scoring에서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는 요 정도로 보시면 돼요. Underscoring, underlying. 뭐를? 필요성을 강조하는 말들입니다. 첫 번째 to부정사 to expand national healthcare 컴마 다음에 두 번째 to부정사인데 to 생략하고 create a more equitable tax system 컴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to부정사 to 생략하고 increase. To expand 1번, to 생략하고 create 2번 blah blah, 그리고 마지막으로 3번 increase blah blah. 이 세 가지를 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 역설하는 그러한 가상의 이 후보자의 말에 관련된 그들의 지지, 이거에 관련돼서 이거 맞아요? 정말이에요? 이렇게 질문을 던졌다라는 겁니다. 바꿨으니까 이 실제로는 공화당 후보의 공약이 아닌, 제안이 아닌 상대방 민주당의 제안이겠죠.
첫째, 확대하는 건데요. 국가적인 건강 돌봄, 즉 국민 건강보험을 확대한다. 그럴 필요성. 둘째, 보다 더 공정한 equitable 세금, 과세, 세금 체제 관리를 만들어낼 필요성. 그리고 셋째, 증가시킬 필요성인데 최저생계, 그죠? Minimum wage, subsistence, 최저생계를 증가시킬 필요성. 민주당 측의 주장들인데, 야, 이거 웬만하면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여하튼 이거 해놓고 물었어요. 이게 다소 과장된 좀 얘기가 있습니다. 코미디언 등장시키고 해서 좀 익살스럽게 좀 비판, 풍자하는 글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좀 과도합니다. 이게 좀 너무 티나게 지금 반대 주장이라. In every case, the supporters did not question the veracity of the list. 그죠? 모든 하나하나의 경우에 every 단수명사에서 자, 민주당 지지자들이건 공화당 지지자들이건 그 지지자들은 그리고 열성적인 committed 지지자들이라고 했는데 질문하지 않았다. 문제 삼지 않았다. 뭐를? 진실성을, veracity, truthfulness, 진실성을, 그 목록의 진실성을 질문하지 않았다. 제대로 됐다면 이거 우리 그 후보 지지 아닌데 공약 아닌데 이랬을 건데 없었다. 좀 과장입니다. 아이, 티나는데. 여하튼 그냥 이 글에서 말하는 대로 일단은 해석하고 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not 뭐뭐 하지 않았다 이게 있어야 instead 온다고 그랬죠. 자, 그렇게 이거 이상한데요. 우리 후보자 이거 아닌데요. 라는 의심, 의혹을 제기하는 대신에 그러지 않고 그러한 지지자들, 소위 맹목적인 지지자들이죠. 이 지지자들은 begin ing, justify, 정당화하다. 정당화하는 것을 시작해서 정당화하기 시작했어요. 뭐를? 그들의 후보자의 위치, 저마다의 위치들을 민주당은 민주당 후보자 위치, 공화당은 공화당 후보자의 위치, 역할을 지지하는 거죠. 자기 진영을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마지막 It was as if 앞선 이러한 막무가내식 그 후원 지지는 과연 어땠느냐 하면요. 마치 주어가 동사하는 것 같았다. 이것은 마치 if it did not matter, did not matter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았다. 여기 저 as if 다음에 나오는 it이 가주어고요. 뭐가 진주어.
What the facts were 의 주동 간접의문. 무엇이 the facts 진실 제대로 된 그러한 공약이었는지를 문제 아, 요게 주어죠. 뭐가 정말 진실인지 사실인지는 did not matter 문제가 되지 않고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이 위의 상황이 펼쳐졌다. 앞서 얘기한 것은 마치 이런 것 같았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once로 연결되는데요. Once 주어 동사. 일단 주어가 동사하게 되면 이 진주어는 그다지 문제가 되는 것 같지 않았다. 일단 그 지지자들이 make up one's mind 하면 그 누군가의 마음을 확실하게 정하다. 이게 make up이거든요. 위로가 아니라. 근데 시제는 과거 완료. 일단 앞서서 정하는 거야. 뭐를 정하느냐면 who, 여기 for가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들이 투표를 이 진행형이지만 그 가까운 미래 누구를 위해서 투표할 것인지에 관련돼서 그들의 마음을 일단 make up 하고 나면, 이게 이제 과거 완료로 일단 이게 이루어지고 되면 그러면 그들의 해야 할 일, 지지자들의 해야 할 일은 뭐 하는 것이었냐면요. be동사 때문에 to부정사 보어. 그 자기 진영 후보를 내가 선택하기로 한, 내가 민주당이면 민주당 후보, 공화당이면 공화당 후보를 지지하는 게 그들의 할 일. 뭐가 아니고 not. 어, 그 지지하려는 투표하려는 후보자에게 뭔가 질문을 하고 다른 뜻, 이의를 제기하는 것이 아니라 후원하는 것이 그들의 일, 이것이었다라는 거죠. 일단 결정하게 되면, 그죠? 이게 뭐가 중요한 거는 그게 문제가 되지 않고 어, 그죠? 뭔가 좀 이상한데요 하는 거 대신에 무조건 지지를 보내는 게 일이었다. 라는 게 이제 이 글에서 하고 싶은 얘기고 그래서 다소 과장되게 지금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와우 이거 좀 심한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 정도로 이해를 좀 하겠습니다. 네, alright.